아타미에서 잘 쉬고 도쿄로 갑니다. 로컬 기차로 가고 싶었지만 시간상 신칸센을 다시 타고 가기로 합니다. 도쿄 방향 플랫폼으로 go go. 시나가와에서 내려 숙소를 찾아갔습니다. 아타미역 상가에서 유명하다는 이나리스시 에키벤을 사서 현지인처럼 기차 속에서 맛을 보았는데 쩍! 맛은 그저 그랬습니다. 저녁은 건강하게 shinjuku 게이오 백화점 팔 층에 있는 Tofu Kichiza에서 두부 요리로 마쳤어요. 좋아하는 유바를 만들어 먹은 데 만족합니다.